날씨가 좋네.
내가 사실 이거 실장님이랑 찍기로 하고 내가 너무 긴장이 되고 어 맨날 우리끼리 가내 술 먹으면 오늘 뭐 찍지 갖고 아 그러면 한번 이거 찍어보자 막 이런 식으로 그냥 찍다가 어 이렇게 다 모여서 하는데 어쨌든 오늘 이렇게 모여주셔서 감사합니다.
긴장하고 스트레스 받아.
저를 살리고자 내가 정체성을 찾았잖아요. 나는 엠지 호소인이었어. 솔직히 무슨 뭐 팔십, 팔십부터 뭐 엠지다. 근데 솔직히 그건 아니야. 내가 봤을 때 진짜 엠지는 구십칠도 엠지가 아니고 한 구, 구십팔까지가 엠지야.
응.
이공공부터 잠깐 그럼 몇 명 안 되잖아.
나머지는 다 우는 거야 그러면.
<laughs> 잠깐만, 아, 계산이 안 돼.
수학을 못해.
아연 아연 씨가 공일 년생이래.
수학을 못해. 아연 씨가 몇 년생이지? 아, 공일이야.
그러니까 공공 년
그러면 이십부터 그래.
뭐 이런.
이십부터 스물일곱 살 정도까지가 엠지고 스물일곱 살이 넘어가면 이제 사회생활도 하고 일도 하고 이러다 보면 엠지 그게 많이
다섯 일곱 다 호소인이야?
느낌이 없어져.
빠지고 약간 그 꼰대 쪽으로 이제 가게 되는 거고.
너는 지금 현재 몇 살인데?
<laughs> 위험.
<laughs>
할미nem이지 할미넴.
근데 옷은 내가 이렇게 엠지, 엠지 스타일로.
엠지들은 할미넴이라 그래.
신랑 옷 입은 거 아니야?
<laughs> 그래서 이번에 이거 피어싱도 하고. 아니 우리가
그래서 나도 어제 엠지들이 갔는데 아메 아메스?
에미.
누가 M이라 했어?
<laughs> 에미스, 에미, 에미스.
아니 그리고 어 아니 그리고 이미스도 있-
아, 엄마들 에미스. 에이미스, 에이미스지.
이미스라고 해요.
이미스라고. 아, 그거 모자 유명한 그 브랜드잖아.
음.
맞아요.
우리 그때 공부했었잖아. 근데 어쨌든 우리 엄마들이 다 몽클 입고 헬렌스키를 쓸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요.
헬린스키.
헬렌 카민스키.
아, 헬렌 카민스키.
헬렌 카민스키.
왜 그러냐면 브랜드가 뭐가 있는지 몰라. 어떤 게 유행인지도 모르고. 근데 너무 나도 줌마템 안 하고 싶어. 그래서 실장님 제가 초청한 거예요. 진짜 큰맘 먹고. 그냥 한번 잘 해봅시다.
호소하네. 엠지를 호소하네. <laughs> 엠지 호소인이.
앉으세요.
네,
에미 앉으세요.
에미, 에미스. 여기 에미스 쫙 앉아.
아유.
에미스, 에미스파.
아니 그게 아니고 잠깐만 내가 이거부터 얘기해야 돼.
아, 지금 너무 멀어.
여기 지금.
음. 이게 뭐냐면 그래서 내가 몽클을 사고 싶지 않은 거예요.
음. 음.
그래서 나도 한 이 년 동안 패딩을 못 골랐어.
했어요.
어떤 에미가 자기 <laughs> 친구 이 패딩을 입고 왔는데 예쁘더라.
어, 언 어떤 다른 이걸 입었
어.
그래갖고 내가 이걸 아주 큰맘 먹고 아크네 스튜디오에서 사가지고 이렇게 신나서 이것만
아, 아크네. 어. 네.
이 년은 입었지.
이 년을 이것만 입고 다녔단 말이에요.
음.
근데 어느 날 제가 촬영 같이 한 진짜 엠지 배우들 친구를 만날 때 내가 이렇게 입고 갔어요. 그랬더니 아, 아 누나 또 어디서 그렇게 아줌마 같은 패딩을 입고 온 거예요. 그런 거예요. 내가 내가 야,
어떡해.
이거
이거야. 이 순간 이름이 기억이 브랜드가 기억이 또 안 나갖고 내가 야 이거야 그랬더니 걔가 표정이 아 진짜 누나 진짜 아 나 진짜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인데 아 이제 거기 안 갈 거야 약간 이런 표정이 돼버린 거야. 이거 이거를 왜 아줌마스러워 보여요?
네.
이거 되게 예쁜 디자인 아니에요? 이 색깔도 굉장히 예쁘고
허리에
이게 고프코어 룩처럼 해서 잘 예쁘게 입으면 되거든요, 언니.
고프코어?
그 등산 룩을 약간 고프코어라고 하거든요, 언니.
등산 룩처럼
아.
그래서 일생 생활에 약간 접목시켜가지고
오. 여기를 예쁘게 안에 니트 입고 가디건 입고 뭐 그렇게 입는 게 아니라 어.
그렇게 컬러 같은 게 샌드 느낌이잖아요.
아 샌드 느낌이야.
어, 그래서 여기서 어떻게 입었냐에 따라서 <laughs> 어,
이렇게 입고 다녀요.
아, 한 바퀴 돌아봐.
달랐을 것 같아요. 어, 그러면 이제 어, 이렇게 마실 나오는
이렇게 입고 다녀. 나 그래서 실장님이 내가 예를 들면 무대 인사나 뭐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스타일링을 해주시잖아? 그러면 어 내가 이게
그대로.
음.
어디 건가 봐가지고 아예 품번까지 봐서 그대로 똑같이 사.
음.
그리고 실장님의 약간 단점은 아니 단점이 아니라 <laughs> 아니 아니야 잘못 말했어.
바로 앞에.
아 이거 벗고 얘기할래. 아 실장님의 진짜 장점이 뭐냐면 실장님도 알고 계셨죠. 내가 약간 좀 영하게 입고 싶어하는 거. 근데 그 영한 스타일을 너무 과하지 않게 내 나이에 맞는데 진짜 우리가 평상시에 입고 다닐 수 있을 만한 옷들을 그래서 내가 다 맨날 뒤에서 몰래 사는 거야. 그럼 실장님들 맨날 혼나.
그럼 최 스타일링 뭐예요?
어 해주셨던 거? 아 있지.
뭐, 어, 아니, <laughs> 어,
또 간다. 아니 아니 좀 스타일링 해주셨는데 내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산 옷. 분이 많았어.
예뻐. 이쁘다.
근데 사실 이 브랜드가 나이스클럽인가 그래.
어, 문이 많았어.
언니 이거 보브 아니에요?
아 보브 보브.
<laughs> 보이스 오브 보이스.
아 어쨌든 예뻐요? 근데 여기 이제 또 악세사리 딱 그 해주시지 원래. 어 딱 이거 두 개 푼 거.
그니까. 응.
근데 문제는 내가 이제 여기다가 청바지 입고 여기다가 이제 뭐 입고 그러니까 딱 이렇게만 입으면 예쁘지.
음.
그리고 또 있어요? 또 한 거 내가 풀렸던 거.
어.
근데 이거는 그냥 드라마에서 이렇게 스포티한 룩이 필요했는데 이걸 해주셨는데
음. 음. 음.
선생님, 근데 저 잠바를 언니가 너무 날마다 입어요.
이렇게, 이렇게 입으면 예쁜데 내가 이 똥배 이슈가 있으니까 이렇게 못 입고 어떻게 입고 다니냐.
예뻐요. 네.
어, 그래서 진짜, 어, 너무 심해.
네. 그래서 아까
평상시 이렇게 입고 다니지.
진짜 그 바지까지.
느낌이 완전 다르네.
여기다가 또 아까 그 헬렌 카메스키 쓰네. 어, 아크네 죽이지 마.
네. 네. 그러니까 약간 유행하는 건 다 접목시키신 거예요, 언니.
그리고 저럴 때는
맞아, 이거 집업 스타일이야.
네.
티가 좀 짧아야 돼요?
아니, 네, 그러면 좋죠.
어,
아예 그냥 박시한
박시하게.
하구나.
벌룬 느낌이거나. 왜냐면 밑에가 좀 붙는 스타일이니까.
아. 아. 그 모습을.
아니, 맨날 이렇게 퍼서가지고 오늘 못 찍어 이러다가 또 쓱 하고 나오면.
나는 이미 저 니트에다 저 치마 세트를 그런 어디 가야 되는 자리 있을 때마다 뭐 감독님 미팅, 전체 리딩, 쪽파티 저게 교복이어 교복.
음.
오늘 아 근데 나 지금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.
항상 그런 숫자고 그러시죠.
내가 내가 항상 어 실장님 죄송해요 생리 전이어가지고 실장님 어 일주일 전에 만났을 때도 생리 전 <laughs> 지금도 그 이슈가 좀 있어.
저번에도
응?
<laughs> 진짜로.
그러니까
그래서 오늘 컨셉을
엠지 호소인.
엠지 호소인, 엠지가 돼보자.
엠지 호소인?
얘는 나이는 이제 계속 많이 들지만 장난꾸러기. 아직도 음. 순수하고 막 장난치는 거 좋아하고 노는 거 좋아하고 막 놀이 좋아하고. 근데 나도 모르게 이제 처지고 옷도 이제 점점 그러고 이제 그런 현실을 <laughs> 마음은 진짜 엠지보다 더 젊지.
어쨌든 아줌마들도 젊게 살고 싶고 엠지처럼 입고 싶은데 그런 정보를 얻을 데가 없어.
응.
언니가 조금 알려주면 좋겠어.
그리고 이제 몸매가 이제 애 낳고 이러다 보니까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진짜 그 아가씨가 이쁜 옷을 내가 입으면 안, 안
적당하게. 보내버리네 오늘. 아, 아.
안 돼, 안
우리 몸매를 어떻게 좀 커버하면서도 그 느낌을 살릴 수 있는 그게 포인트일 것 같아.
그럼 이거야? 엠지 호소인의 늙고 싶지 않아. <laughs> 유, 유행이란 말 요즘 쓰나? 아, 트렌드에 처지고 싶지 않아.
트렌드. 아, 유행이라고 한다. 아.
엠지 호소인의 트렌드에 처지고 싶지 않아.
처져 보이는데.
이거 떴네.
<laughs> 처지는 아니, 안녕하세요.
이거 자체가, 이거 자체, 이거, 이거는 신화 아니야? 안녕하세요, 신화입니다.
흘러내.
끌어올려봐 좀.